저는 이천이십 년에는 나라는 상자 안에 습관 버킷리스트 삼십 일 실천을 담아보고 싶어요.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한 사 년 정도 되었는데 음, 운동과 식단에 대해서 음, 자유롭지 못한 부분이 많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즐거운 활동을 많이 하고 음식에 대해서도 조금 자유로워지고 싶어요. 아직, 음, 우리 가족 네 명이 찍은 가족 사진이 없어서 올해는 네 명이서, 어, 예쁘게 차려입고, 어, 사진을 꼭 남기고 싶어요. 남편과 두 아들들에게 아침마다 감사톡을 삼십 일 동안 보내고 싶어요. 음, 이 커피 안 마시고 살아보기는 제가 하루 동안 두 잔 이상 커피를 마시는데, 음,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고, 어, 안 마셔본 적이 없기 때문에 습관처럼 그냥 마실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몸에 딱 좋지 않은 건 잘 모르겠지만, 음, 커피를 앞으로 더 잘 즐기기 위해서, 음, 한번 시도해보고 싶은 습관 버킷리스트입니다. 나에게 다가오는 것들을 무조건, 무조건 yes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지내보고 싶어요. 언제나 싫은 건 거부하고 좋은 것만 받아들이는 습관으로 오랫동안 살아서, 음, 좋은 습관으로 남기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혼자서 여행해 본 경험이 없어서 올해는 꼭 일주일 동안 혼자 여행하기를 해보고 싶어요. 국내가 되었든 국외가 되었든, 어, 일주일간 혼자서 여행 해보고 싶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올해, 음, 삼십 일 실천 습관 버킷리스트로, 음, 원하는 목표를 해낸 현영아, 어, 참 수고 많았고 멋진 모습으로 지내줘서 고마워. 음, 상상하는, 상상하는 대로, 실천하는 대로 새로운 모습으로 만난 너가 너무나 반갑고 고맙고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.